여러분, 로마서의 말씀 시작을 알리는 1장 1절 4절 말씀을 함께 하셨는데, 이 1장 1절 4절 말씀은 이 말씀을 받는 우리 모두에게, 물론 로마서의 말씀을 받는 1차 독자에게도 물론입니다, 던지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말씀 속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하는 질문. 바울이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던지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이 질문 앞에 우리 성도님들 어떤 대답을 내어놓으시겠습니까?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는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말하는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매우 중요하죠. 근데 그 어떻게라는 것이 방법을 이야기한다면 무엇, 그것은 삶의 비전, 목적, 목표를 말하는 겁니다. 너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겁니다. 네 삶의 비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겁니다. 너의 꿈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겁니다. 이제껏 살아온 삶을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비춰보시고, 또 2025년을 시작하면서 오늘 2월 첫 주일 맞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주신 말씀 앞에 지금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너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고 또 금년 안에 살기를 고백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을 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고백들을 통해 우리의 목적과 목표, 우리의 비전을 다시 새롭게 확인하시고 그 흔들림이 없는 목적과 목표를 향하여 믿음의 선한 경주를 힘있게 달려가시는, 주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함으로 달려가시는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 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렇게 말씀이 기록합니다. 바울은 말씀을 시작하는 1장 1절 말씀 속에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고 또 사도로 택정함을 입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부르심을 받고 택정함을 입은 것은 무엇을 하게 하기 위해서냐, 그러니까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한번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할렐루야. 그분의 말씀 속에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말할 때 그 택정함을 입었다는 그 말씀의 의미, 그 뜻은 이제껏 살아온 삶에서 지나온 삶을 완전히 끊어내고 이제껏 살아왔던 그 삶에 완전히 끊어내고 이제 전혀 다른 새로운 차원의 삶, 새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 삶을 하나님의 것으로 차압, 몰수, 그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하나님의 것으로 소유 삼아 버렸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말씀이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성경을 통해 증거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로 택정을 받기 이전 그의 삶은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일이 그의 일이었고 또 그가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수단, 그는 율법의 선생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랑스러운 명예스러운 사람입니다. 세상 누구에게 가도 조금도 뒤질 것이 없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삶, 자기의 뜻을 이루는 자기의 삶을 잘 살았던 자였습니다. 근데 그런 그 삶이 송두리째 부정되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이고 그것이 얼마나 무의미한 삶인가를 깨닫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그의 삶이 예수를 만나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된 백성으로 삶의 목적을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받고 난 후 삶의 목적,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라고 말할 때 이전에는 자기를 위하여 세상을 위하여 살았다면 이제는 복음을 위하여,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기록하고, 바로 그 복음을 위하여 살도록 내게 새로운 삶의 목적, 새로운 삶의 비전, 새로운 삶의 꿈을 주시는 분은 바로 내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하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에 가면 사울이 다메섹에 예수님 만나 그 눈이 어두워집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나니아를 보내어서 하시는 말씀 가운데 9장 15절 말씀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그렇게 앞을 보지 못하는 가운데 있는 그 사울을 가리켜 말하는 것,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 임금들과 세상의 모든 권세자들 헤롯과 로마의 권세자들을 비롯한 세상의 모든 권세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이스라엘 자손들이면서 여전히 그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비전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사울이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드렸죠? 택정했다, 택함받았다. 그 말은 이전에 살아왔던 삶을 끊어버리고 단절시켜버리고 그 삶의 목적, 목표가 위에서 부어주신 그 부르심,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것을 인생의 새로운 목적과 목표로 삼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세상으로부터, 이전에 살아온 삶으로부터 분리시켜내셨다 하는 말씀이 택정함을 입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도 그 택정함을 입어라는 말씀을 분리시켜 뚝 떼어내 그런 말씀이에요. 완전히 이전의 것으로부터 단절시켜 이런 의미로 번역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부터 바울의 삶의 목적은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고, 이제까지 자기를 위해 살았어요. 근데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삶을 살도록. 그래서 그의 삶의 목적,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는가 이렇게 물어볼 때 이제 바울의 고백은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그것을 위하여 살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 앞에 아멘하여 나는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것이 이제 나의 삶의 이유요, 목적이요, 꿈이요, 비전이요, 내 인생 전체를 흔드는 깃발입니다. 이런 고백을 바울이 내놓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말씀에 가면 이런 고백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바울이 말하는 거죠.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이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를 하나님의 것으로 소유, 차 앞에 버리신 후 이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이제도 담대하여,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할렐루야. 다시 한번 살든지 죽든지 고백하는 거죠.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21절이죠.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내 거 아니에요. 예수 믿기 전에는 나는 내 것이었어요. 누가 뭐라 그래? 내 인생은 내 것인데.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사랑이 내게 임하니까, 그래서 내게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임하였나 임하지 않았나 하는 것은 무엇을 알 수 있어요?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전에 살았던 그 무엇, 내가 원하고 세상에 원하는 그것을 인생의 목적어 목표로 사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나를 불러주신, 나를 자기의 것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일이 내 인생의 비전이 되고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되었습니다 하는 그 뚜렷한 고백이 내게 지금 있느냐 말이에요. 내게 지금 있느냐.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은 여전히 변함이 없어요. 예수 믿기 전에도 예수 믿은 이후에도, 지금 내가 살아 나의 일터 사업장, 예수 믿기 이전에도 이후에도 여전히 변함이 없어요. 상황 환경이 변할지 모르지만 여전히 그대로예요. 근데 뭐가 다른 거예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있습니다. 목적이 달라진 거예요. 비전이 달라진 겁니다. 꿈이 달라진 거예요. 내 인생 전체를 흔드는 깃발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는 그 인생의 목적과 목표, 그 비전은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이 놀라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어? 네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뭐야? 라고 물으시는 물음 앞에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은 나를 가지셨으니 주님이 원하시는 그것이 나의 비전이고 나의 목표이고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심령 심령 삶의 자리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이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2절 말씀에 보시면 그렇게 우리를 가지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이유, 무엇 때문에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제시해 주신 이 복음은, 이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갑자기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세자나 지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 기록합니다. 그것은 황제, 로마의 황제나 헤롯이나 산헤드린의 종교 권력자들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을 통해 구약의 모세 율법을 통해 선지자를 통해 시편의 글들을 통해서 이미 약속하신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오신, 그 약속의 말씀의 성취로 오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이 기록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에 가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성경은 예수에 대한 증언이에요. 딴 이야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으면서 온통 그 말씀 속에, 그 사건 속에, 그 인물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에게 증거되고 증언되고 있는가를 놓치지 않고 성경을 읽어야 돼요. 누가복음 24장 27절 역시 마찬가지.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여러분, 누가복음 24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찾아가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 24장인데 27절 말씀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모든 성경에 기록된 바 자기에 관한, 누구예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제자들 앞에 계시는 그 자기에 관한 그것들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모세의 글이 누구를 설명하기 위해 쓰여졌어요? 선지자의 글이 누구를 위해 쓰여졌어요? 시편의 글들이 누구를 위해 쓰여졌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위하여, 그 예수께서 오실 것이라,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미리 약속한 말씀으로 쓰여졌다는 말씀이에요. 복음은 바로 성경이 약속한 그 약속의 말씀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곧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자신을 부르신 그 부르심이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의 생명 전체를 그 복음을 위하여 자기를 부르시고 자기를 택정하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하여 삶 전체를 송두리째 주님 앞에 내어놓고 또 내어놓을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걸 주의 말씀을 통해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바로 원하는 것, 아니 마땅히 우리가 내어놓아야 될 것, 그것은 주님 하나님 앞에서 이전의 삶이 어떠했든지 간에 오늘 다시 새롭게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새롭게 서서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우리 각자 각자에게 너 인생을 사는 목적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주님, 주의 복음을 위하여. 그 복음은 무엇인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미리 약속하신 그 복음, 그 약속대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어서 그 피값으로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버리신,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버리신 예수 위하여 사는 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내 인생의 비전입니다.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입는 것도. 할렐루야. 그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조금도 망설임 없이 내어놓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이 3절 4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 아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복음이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오실 것이라는 것을 성경이 미리 이야기했거든요. 미리 이야기하신 대로 오셨어요. 4절 말씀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거룩의 영으로는, 진리의 영으로는 그 말씀이에요.
거룩의 영, 진리의 영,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무엇을 통해 선포되고 확증되었는가 그럴 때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다. 여러분, 그런 죽음은 이 세상에 없어요. 모세의 죽음도 훌륭하지만 요셉의 삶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웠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모형하는 그림자였을 뿐이지 그들의 삶이 죄 아래 내 인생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죽음은 아니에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는 부활의 능력으로 나타난 죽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되어진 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무엇으로 분명하게 확증시켜 주었는가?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확증, 분명하게 나타내어 보이셨다라고 말씀하면서 4절 하반절 말씀, 그렇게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할렐루야. 복음은 무엇입니까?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무엇도 아니에요. 그 어떤 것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예요. 할렐루야. 로마서 1장 9절 말씀에서 바울이 그런 말합니다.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말씀, 로마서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는데 1장 9절 말씀에 가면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나의 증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위해서 말하며. 여러분, 로마서의 말씀 가운데 또 3장 21절 이하의 말씀을 쭉 가는 가운데 25절 말씀에 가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말미암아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죄인인 우리를 화목케 하셨어요. 그래서 화목 제물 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말씀 쭉 내려가는 건데 10절 말씀에 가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모세로 말미암아 아니에요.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아니에요. 누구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서 살고 죄의 삯으로 영원히 죽어야 할 저와 여러분이 그 원수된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받았어요? 어떻게 하나님께 화목하게 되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화목됨을 대신 예수로 말미암아 화목해 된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그 실체가 뭐예요? 사탄의 정체가 뭐예요? 마귀의 정체가 뭡니까? 그는 거짓말하는 자요, 거짓의 아비요, 거짓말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거짓을 말하죠? 왜 거짓의 아비가 되는 거죠? 그 수하의 쫄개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거든요. 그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졸개가 된 그 사탄 자신, 마귀뿐만 아니라 그 수하에 있는 모든 세력들에게 한 가지가 없어요. 세상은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한 가지가 없는 거죠. 뭐가 없을까요? 명예도 가질 수 있어요. 권세도 가질 수 있습니다. 돈도 가질 수 있어요. 세상의 칭찬도 가질 수 있어요. 자기 열심과 자기 의로 자기 자랑을 쌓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건 한 가지가 없어요. 뭐가 없어요? 성경이 말씀하죠. 한번 따라합시다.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한 번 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가 그 속에 없으니까 그가 자랑하는 모든 것은 다 헛것이에요. 허탄한 거예요. 그가 뽐내는 모든 것들도 다 공든탑, 무너지듯 와르르 마지막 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천하에 있는 말, 화려한 수사, 유창한 언변, 이성을 두드리는 합리적인 사고 할 수 있어요. 아주 질서정연하게 논리적으로. 근데 거짓, 사탄, 거짓말쟁이는 그 속에 뭐가 없어요? 진리가 없음을. 그러니까 거짓이에요. 사탄 마귀, 여러분 뭐 이단 종파의 누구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가까울수록 거짓의 아비인 사탄이 더 활개를 칠 거예요. 교회를 넘어뜨리고 성도, 예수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복음을 위하여 사는 여러분들을 미혹할 거예요. 어떻게? 이 세상에 있는 화려한 것들, 보암직도 에덴에서 그랬던 것처럼 탐스럽기도 하고, 아, 내가 그거 꼭 가졌으면, 그렇게 소원하는 그것으로 우리를 유혹할 거예요. 네, 아셔야 돼요.
그런 사탄의 거짓, 거짓말, 그 속에는 진리가 없다는 것, 예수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가 없어요. 그 십자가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없는 모든 것은 다 가짜예요. 거짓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천하에 없는 것이라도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하고 거짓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한다. 그리고 그들은 세상에 흩어진 많은 사람들의 그 거짓으로 미혹, 유혹한다는 거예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습니다. 우리 곁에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오늘 로마서의 말을 시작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었어요. 무엇을 위해 사십니까? 인생의 목적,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내가 정한 인생의 목적과 목표를 따라 사는 자로 살지 않습니다. 예수 만난 후에는. 왜냐하면 예수님이 피값으로 나를 자기 소유로 만들어버렸고 넌 내 것 그랬거든요. 우리 한번 고백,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아니에요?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고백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그렇게 샀어요. 피값으로. 아멘이시죠? 왜 그렇게 했을까요? 주님을 위하여 살도록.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도록. 이것을 내가 사면 이것은 다 나의 의도, 뜻이 있을 거 아니에요. 주님이 여러분을 아들의 피값으로 사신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주의 복음을 위하여 산 넘고 물 건너 바다를 건너서라도 그렇게 주를 위하여 사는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자랑이 되어지는 그런 사명 인생, 흔들리지 않는 뚜렷한, 그리고 우리를 마침내 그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 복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새로운 인생의 사명, 목적, 목표를 주셨음을 오늘 말씀을 다시 붙잡으시고, 주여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의 복음을 위하여 사명 인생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겠습니다. 고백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1년 12달 흥겨운 축제로 가득한 섬. 섬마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사계절 꽃피는 바다 위의 꽃정원. 누구나 가고 싶은 섬. 이곳은 희망이 샘솟는 천사섬 신안입니다.